요. 힐링하다입니다. 오늘은 대전 중구에 위치한 뿌리공원에 가보았습니다. 야간에 조명을 예쁘게 해 놓았네요. 오늘같이 맑은 공기와 좋은 날씨에 걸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알찬 하루를 보낸 후에는 행복하게 잘수 있다. 마찬가지로 알찬 삶을 보내야 행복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 누구나 똑같이 한 번밖에 없는 인생, 그리고 인생에서 단한 번밖에 없는 오늘 하루입니다. 오늘 하루를 알차게 보내야 알찬 삶 또한 가능한 것이겠죠? 그럼 어떻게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요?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살면서 지치고 상처 입은 몸과 마음을 치유하며 사는 것 또한 중요한 것 같습니다. 힐링이란 그런 것이겠죠? 기분 좋은 일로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것. 특별히 맛있는 것을 먹는 것과 좋은 곳에 가는 것도 힐링이 되지만, 오늘 같이 이렇게 좋은 날씨에 좋은 공기에 공원을 걷는 것도 정말 힐링이 되네요. 보름달이 뜬줄 알았어요. 뿌리공원에는 항상 꽉찬 보름달이 떠 있겠네요. 이렇게 공원에 나와서 꽃구경을 하는 것도 정말 좋아요. 분홍분홍한 나무가 참 예쁘죠? 봄에는 꽃이 많이 피고 참 좋아요. 침을 주르륵 흘리는 것 같은 모습에 빵 터졌네요. 엔돌핀을 선물 받았어요. 오늘 함께 걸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힐링하는 하루 되세요.